섬 6개가 왜 웃기죠? <laughs> 섬 좋아요? 아, 좋죠. 섬 좋죠. 근데 섬 놀러 가봤어? 섬 놀러 가봤어요? 나도 우리 가족여행으로 섬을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난 너무 심심하던데. 그러니까 제주도 같은 큰 섬은 볼 게 많으니까 괜찮은데 배에다가 이제 차를 실어가지고 어떤, 아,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무슨 섬이었지? 어?
아, 아, 진짜 같이 듣기 싫어.
어. <laughs> 얘가 너 싫대. <laughs> 자, <laughs> 하는데 이게 자동차로 한 바퀴를 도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규모의 섬이었어. 근데 이게 가족끼리 가니까, 왜 친구들끼리 가면 왜 방에서 게임도 하고 뭐 좀 술도 사다 먹고 막 이러면서 재밌겠지만 이게 가족끼리 가서 <laughs> 섬에 있으니까 할 게 너무 없는 거야. 할 게 너무 없는 거야. 그게 뭐냐면 하루 종일 조개만 잡았어. <laughs> 진짜로. <laughs> 조개 안 잡아봤어? 우리 또 이 여사님이 굉장히 자연인이잖아요. 굉장히 이 채집, 수렵 생활에 굉장히 능하신 분입니다. 어딜 가든지 간에 진짜로. 그래서 바다에 가면 그렇게 조개를 캐시고요. 산에 가면 그렇게 열매를 따시고요. <laughs> 진짜로. 굉장히 능하신 분이어갖고. 진짜 가갖고 계속, 그러니까 가족들이 전부 다 물에서 얼굴만 내밀고 있는 거야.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계속. <laughs> 이거만. 진짜 아니 뭘 하겠냐 거기서 알잖아. 선생님 동생 알잖아. 스타일 알잖아. 둘이서 막 대화하고 같이 뭐 사진 뭐 이러지 않거든. 우리 굉장히 좀 우리 남매는 굉장히 알잖아. 내가 그때 인스타에도 한번 올렸는데 내가 밤에 그냥 날씨가 너무 좋고 그래갖고 우리 산책을 좀 하러 갈까 카톡 보냈더니 딱 두 글자 왔잖아. 돌아. <laughs> 아니, 진짜 밤에 산책 좀 하러 갈래? 이렇게 산책하러 갈까? 이렇게 보냈더니 정말 딱 두 글자 왔어. 도랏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이게 찍찍 이런 표시 보냈거든. 그 다음부터 읽지 않더라고 카톡을. <laughs> 일이 한참 동안 사라지지 않았어. 돌아올 때까지 사라지지 않았어. 그러니까 그렇게 여행 가는데 거기서 뭘 하겠냐고. 계속 조개만 잡았어. 계속 얼굴만 이렇게 내밀고. <laughs> 하죠. 벚꽃 피고 나면 버찌가 나무가 열려요. 버찌나무. 버찌가 또 되게 맛있어. 먹어봤어? 벚나무 열매가 먹는 거야. 나도 엄마 때문에 알았는데 먹더라고. 그리고 뻗치 술도 담그더라고. 근데 그거 되게 맛있어. 그래갖고 또 이렇게 원래 그렇게 함부로 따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길거리에 <laughs> 있으면은 그렇게 아니 자기는 따는 거 아니래. 거기서 기다렸다가 막 떨어지는 거 막 주워 담아오고 막 이래 진짜. 왜냐면 떨어진 거는 더럽잖아. 그렇지? 그러니까 바람 이렇게 불면 진짜로 이렇게 뭐 비닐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막 이렇게 받아오고 이래.
그 다음에 막 또 막 어디 갔을 때지? 어디 갔는데 거기서 또 아무도 몰라. 그게 잣나무인지 정말 아무도 모르는데 엄마는 그걸 본 거야, 이 여사님은. 나는 그냥 솔방울인 줄 알았지. 근데 그걸 되게 잘 알아. 이건 잣이다. 그래가지고. 그 또 비가 또 짱대같이 쏟아지는데 그걸 주워 오겠다며 또 막 낭떠러지 같은 데 내려오고 그만해! 막 이러고 막. 하, 진짜 어디다 갖다 내놔도 진짜 무인도에 갖다 내놔도 살 사람이지. 근데 아무래도 어렸을 때 그렇게 커왔기 때문에 굉장히 나도 좀 어디다 갖다 내놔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자연과 함께 어우러지는. 섬은 좀 혼자 가면 좀 재밌겠지. 친구들하고 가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해. 그치? 가서 놀고 막 이러면. 네, 꼭 가보세요. 여름에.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서. <laughs> 자, 여기다 이제 깃발을 꽂을 건데.